몸은 여기까지 어깨까지만 딱 밀어주고 그 다음 그 힘을 팔로 전달하는 거야. 여기까지만 하고 팔이야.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더 몸이 가잖아?
아, 어, 네.
빠졌지? 어깨가 넘어가는 순간, 몸이 어깨를 넘어가는 순간은 따로 노는 거야. 자, 같이 놀려면 요 어깨 있는 데까지만 몸을 딱 이렇게 해주고 그 힘을 톡 전달, 전달, 이걸 같이 하는 거야. 같이. 이걸 같이. 같이. 어? 그걸 넘어가면 안 된다고.
아니 근데 저번에 여기 같이 이제 양쪽을 이렇게 눌렀을 때 약간 요렇게 하고서 이제 했잖아요. 근데 그거랑은 또 이거랑은 또 예.
아니야, 똑같은 건데 봐봐봐, 나와봐. 그렇게 한 게 아니고, 아, 여기다가 이렇게 위치했잖아.
예.
자, 위치한 상태에서 팔 그대로 놓으면서 몸 봐봐.
던져야 되겠어, 그지?
몸을 여기까지만 하는 거야. 요 상태인 거야.
밑에 거 긁어서 위로 올려야 되니까 바로 이렇게 하면 안
똑같아. 이거는 요 상태.
내가 너무 뒤로 갔구나.
그치, 그치.
아,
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 뻗으면서 봐. 몸은 여기까지만. 내 몸을 여기까지만 탁 밀어주면 여기서 넘어가면 안 돼. 그 다음에 이제 팔이 가는 거야. 팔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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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은 뒤에서 받쳐주고 팔이. 팔이. 근데 이 몸이 받쳐주지 못하는 순간 압은 다 빠져버려. 오히려.
압은 안 죽었죠.
받쳐주고 몸은 뒤에서 받쳐주고 팔로 이제, 그치. 몸은 어디까지만? 요 어깨까지. 여기까지만. 그리고 나머지는 다 팔이야. 팔, 팔, 팔 이렇게 가는 거야.
몸으로 아, 최대한 한번 해볼게요. 몸 움직임만 내가. 움직이기만.